데뷔를 한 가수니까
네.
정우.
그러면 노래 한번 듣고 시작할 수 있을까?
예, 해야죠.
아, 좋아요.
예. 아유.
야.
좋아, 좋아.
어디 무대 앞으로 나가면 됩니까?
어, 어, 그게 낫겠지?
아, 여기, 여기.
요 앞이 낫겠죠?
예, 예.
이거 너 노래야?
네, 제 노래입니다.
아, 진짜 제목이 뭐야, 제목?
네. 탱자 탱자입니다.
탱자 탱자.
우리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날 데려와 놓고 밥 한 번 사주지 않았다. 하자는 대로 다 했는데 술 한 잔 권하지 않았다. 한눈 팔면 뒤통수 치지, 잘못 살면 거지 만들지. 딱 한 번 사는 인생 허투루 살지 말자. 탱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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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지를 말자.
와우.
감사합니다.
아,
성량이 너무 좋으시다.
고맙습니다. 아이고, 졸랑거래가 뭐라기지.
와.
뭐 이렇게 떨어, 가수가.
예.
오, 노래 너 진짜 많이 늘었다.
누나 덕분입니다. 진짜 누나 덕분이에요.
근데 얘는 우리가 프로그램 진행했던 노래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거기에 아기 때 나왔었어.
거의 이웃으로 나왔지.
너 그때 고등학생이었나?
어.
제가 고등학교 졸업 전이었어요.
그지?
네, 이천십칠 년도 일월 달에.
그때, 그때는 사실 가수를 해도 될까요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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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했을 때 내가 글쎄 좀 더 열심히 해보자 했었거든? 실력이?
네.
갑자기 얘가 실력을 늘려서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거야.
폭풍 성장.
제 워너비시네요?
네. 아이고, 아, 또 트로트를 또 좋아하시구나. 예.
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
나는 탱자 탱자가 제목이라 그래서 인생 대충 뭐
네.
탱자탱자 살자.
탱자 탱자 살자.
탱자 탱자 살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, 노래가? <laughs> 본인이 부르고 싶은 노래인가 봐요.
아직 신인이신데.
<laughs> 아니 나는 가수가 노래 제목
예.
어, 어.
따라간다고 이 노래 부르고 탱자 탱자 놀게 될까 봐 걱정했더니 탱자 탱자 살지 말자.
네.
좋은 뜻이네.
목소리가 너도 엄청 좋다.